7월 25일 LA 다저스와 토론토가 LA 다저스의 홈에서 오전 11시 10분에 경기를 치르게 되는데요. LA 다저스의 마이클 그로브는 이번 시즌 2승 2패 6.40이닝의 성적을 기록했습니다. 19일 볼티모어 원정에서 5이닝 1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그로브는 홈 경기의 부진을 원정에서 극복했다는 점이 고무적인데요. 이 흐름을 홈에서 이어갈 수 있느냐가 관건인데 인터리그 홈경기 투구가 좋지 않다는 게 변수가 될 수 있습니다. 전날 경기에서 1회 초 터진 맥스 먼시의 그랜드슬램이 유일한 득점이었던 다저스의 타선은 이전에 보여준 경기 준후반의 집중력이 나오지 않은 게 그대로 패배로 이어져 버렸는데요. 그래도 홈 경기에서 반등 가능성은 충분한 편입니다. 시한 강판 이후 4.1이닝을 1안타 무실점으로 막아낸 불펜은 추격조가 나름 제 기능을 해내고 있는데요. 토론토의 호세 베리오스는 이번 시즌 8승 7패 3.39이닝의 성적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20일 샌디에고와 홈 경기에서 6이닝 2실점의 투구로 아쉬운 패배를 당했던 베리오스는 투구 내용만큼은 그가 실질적인 에이스급임을 보여주고 있는 중인데요. 특히 원정에서도 종종 좋은 투구를 해내고 있는데 인터리그에 강한 투수라는 점에 승부를 걸어야 합니다. 전날 경기에서 브라이언 우를 공략하면서 홈런 2발 포함 4점을 득점한 토론토의 타선은 원정 경기력이 여전히 좋다고 하기 힘든 편인데요. 전날 경기도 일단 홈런 2발이 나와줬기에 승부가 되었다고 할 수 있을 정도입니다. 4.2이닝을 무실점으로 버틴 불펜은 계속 이런 모습이 나와줘야 하는데요. 전날 경기에서 양팀의 희비는 확연히 엇갈렸는데요. 그러나 다저스는 홈이라는 강점이 있고 그로브 역시 홈에선 기대를 걸어도 좋은 투수입니다. 물론 베리오스도 원정에서 좋은 투구를 해내는 투수이긴 하지만 다저스의 타선은 홈 경기에 강점이 있고 무엇보다 최근 토론토의 불펜이 상당히 불안한데요. 더 많은 스포츠 정보와 현지 유료 기사 자료 등을 무료로 보고 싶으시면 아래 고정 댓글을 참고해 주세요. 조금 더 확실하고 꾸준한 수입이 없나 고민하시나요? 조금 더 안정적이고 확실한 수익을 원하시나요? 이 모든 것을 한 번에 절대 부담드리지 않습니다. 편안한 가족 같은 분위기 속에서 자유로운 채팅과 함께하는 가족방. 늦은 밤, 새벽, 이른 아침 언제든지 부담 없이 문의주세요.